너 늑대 경고했어. 너 늑대 경고했어. 늑대 몽갱이 어디 갔다? 늑대 몽갱이 맴매해줄 거야. 엄마 늑대 몽갱이. 엄마 늑대 몽갱이.
응. 늑대 오면 어떻게 할 거야?
늑대 몽갱이. 늑대 몽갱이.
그렇게 할 거야? 동생 지켜줄 거예요? 베이비 지켜줄 거야?
짠, 짠.
늑대.
짠!
응. 무섭게 해야지. 늑대 쳐다보고.
응. 응. 엄마 늑대도 늑대 이걸로 맴매줘.
응. 그렇게. 무섭게 하는 거야? 응. 늑대 도망갔어. 이제 잘했어. 어휴, 잘했어. 어, 늑대 도망갔어.
늑대 도망가자.